평생 건강하게 살아왔던 제가 간암이라는 폭탄을 안고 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는 여전히 희망을 붙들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 69세 김영호입니다. 40년 넘게 작은 철물점을 운영하며 성실하게 살아왔죠. 아침 6시면 일어나 가게 문을 열고 저녁 8시까지 일했습니다. 술은 가끔 동네 친구들과 막걸리 한 잔 정도, 담배는 20년 전에 끊었고요. 그래서 더욱 믿기지 않았습니다. 작년 가을이었어요. 명절 때 무거운 짐을 나르다가 옆구리가 뻐근했는데 나이 들어 그런가 보다 했죠. 그런데 피로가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고 오후만 되면 졸음이 쏟아졌습니다.
당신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해요? 얼굴색도 안 좋고.
괜찮아, 환절기라 그런가 봐. 그렇게 넘겼는데 어느 날 거울을 보니 눈 흰 자위가 노랗게 변해 있더라고요. 동네 내과에서 혈액 검사를 했더니 간 수치가 높다며 큰 병원으로 가보라고 했습니다. 대학병원에서 초음파를 찍었습니다. 의사 선생님 표정이 심상치 않더군요. CT, MRI까지 찍고 나서 들은 말이,
김영호님, 간 우엽에 4cm 정도의 종양이 보입니다. 추가 검사가 필요하지만 간세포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귀가 멍해졌습니다. 암이라니? 평생 열심히 살아온 제게 왜 이런 일이. 집에 돌아오는 차 안에서 아내는 한참을 말없이 제 손만 꼭 잡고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야 아내가 울음을 터뜨렸죠. 괜찮아. 요즘은 치료도 잘 된다잖아. 우리 같이 이겨내자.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아직 손자 결혼식도 못 봤는데 아내와 함께 가기로 한 제주도 여행도 못 갔는데 이렇게 끝날 수는 없다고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정밀검사 결과 다행히 수술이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간 기능이 좋지 않아 먼저 색전술이라는 시술을 받기로 했죠. 사타구니 혈관을 통해 암세포로 가는 혈관을 막는 거라고 하더군요. 시술 후 첫날 밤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열이 39도까지 오르고 온몸이 쑤셨어요. 배도 아프고 토할 것 같고, 아, 이게 치료구나. 암세포가 죽어가는 거구나. 그렇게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간호사분이 오셔서 진통제를 놔주시면서 말씀하시더군요.
어르신 힘드시죠? 이런 반응이 나타나는 게 오히려 치료가 잘 되고 있다는 증거예요. 조금만 참으세요.
한 달 후 다시 검사했더니 종양이 조금 줄어들었다고 했습니다. 이제 수술을 할 수 있다고요. 하지만 간의 30%를 잘라내야 한다고 했습니다. 수술 전날 막내 아들이 병원에 왔습니다. 평소 무뚝뚝한 녀석인데,
아버지 수술 잘 받으시고 우리 같이 낚시 가야죠. 약속하신 거 잊지 마세요.
그래, 약속이다. 8시간의 긴 수술이었습니다. 깨어나니 온몸에 관이 꽂혀 있고 숨 쉬는 것조차 힘들었어요. 배에는 30cm가 넘는 수술 자국이. 기침 한 번 하려면 배를 움켜잡고 해야 했습니다. 회복실에서 일반 병실로 옮긴 후 진짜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피를 뽑고 약은 한 움큼씩 먹어야 했죠. 입맛이 없어서 죽 한 그릇도 겨우 먹었습니다.
한 숟가락만 더 먹어봐요. 기운 차려야 나을 수 있어요.
못 먹겠어. 정말 못 먹겠어. 그래도 아내는 매일 새로운 반찬을 가져왔습니다. 북어국, 호박죽, 계란찜. 조금씩이라도 먹으려고 노력했죠. 퇴원 후에도 쉽지 않았습니다. 2주마다 병원에 가서 검사받고 항암제를 먹어야 했어요. 항암제 부작용으로 손발이 저리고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낯선 제 모습에 놀랐죠. 어느 날 새벽 화장실에서 쓰러졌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서 아내가 놀라서 119를 부르려고 하는데 제가 말렸어요. 괜찮아. 잠깐 어지러웠을 뿐이야. 119는 부르지 마. 그때 아내가 처음으로 제 앞에서 크게 울었습니다.
당신이 무너지면 나는 어떻게 살아요? 제발 힘내요. 우리 아직 할 일이 많잖아요.
그날 이후로 저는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나 혼자가 아니구나. 내가 쓰러지면 가족들이 더 힘들어하는구나. 오늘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자. 오늘 걸을 수 있는 만큼만 걷자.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수술한 지 6개월이 지났을 때 검사 결과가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간 수치가 안정되고 종양 표지자 수치도 떨어졌죠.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김영호님, 경과가 좋습니다. 이대로만 유지하시면 됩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꾸준히 관리하세요.
그 말을 듣고 병원 복도에서 아내와 함께 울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지만 조금은 숨통이 트인 기분이었어요. 집으로 돌아와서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동네 공원을 천천히 걸었어요. 처음엔 10분도 힘들었는데 이제는 30분을 걸을 수 있게 됐습니다. 아침마다 공원에서 만나는 박씨 아저씨가 있어요. 그분도 5년 전 대장암 수술을 받으셨다고 하더군요.
김 사장님, 오늘도 나오셨네요. 꾸준히 하는 게 최고예요. 저도 이렇게 걷기 시작한 지 5년 됐는데 지금은 손자랑 축구도 해요.
그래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저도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포기하지 마세요. 하루하루가 기적이에요.
식단도 완전히 바꿨습니다. 짠 음식, 기름진 음식은 끊었어요. 아내가 만들어주는 나물 반찬, 생선구이, 된장국. 처음엔 싱겁고 맛없었는데 이제는 재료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게 됐습니다. 저녁마다 아내와 함께 동네를 한 바퀴 돕니다. 예전엔 너무 바빠서 함께 걸을 시간도 없었는데 이제는 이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됐어요. 여보, 저 벚꽃 봐. 작년엔 못 봤는데 올해는 보네.
그러게요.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같이 봐요. 약속해요.
그래, 약속. 손자가 그린 그림을 병원 진료 수첩에 끼워 다닙니다. 할아버지 힘내세요. 사랑해요 라고 삐뚤빼뚤 써 있죠. 힘들 때마다 꺼내 봅니다. 큰딸이 매주 토요일마다 와서 아버지 좋아하시는 갈비탕을 끓여줍니다.
아빠 많이 드세요. 살이 너무 빠지셨어요.
이제 입맛이 좀 돌아온 것 같아. 내가 끓인 게 제일 맛있구나. 작은 변화들이지만 이런 것들이 제게는 희망이 됩니다. 어제보다 오늘 한 걸음 더 걸었다는 것, 밥 한 숟가락 더 먹었다는 것, 가족과 웃으며 대화했다는 것. 지금도 저는 투병 중입니다. 완치됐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3개월마다 검사를 받고 매일 약을 먹고 조심스럽게 생활합니다.
언제 재발할지 모른다는 불안도 있죠. 하지만 저는 오늘도 희망을 붙들고 있습니다. 제가 이 험난한 길을 걸으며 깨달은 것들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첫째, 혼자 버티려 하지 마세요. 저도 처음엔 가족들에게 짐이 되기 싫어서 아픈 것도 숨기고 혼자 끙끙 앓았습니다. 하지만 그게 오히려 가족을 더 힘들게 한다는 걸 알았어요. 아플 땐 아프다고, 힘들 땐 힘들다고 말하세요. 가족은 그래서 있는 겁니다. 둘째, 작은 것에 감사하세요. 아침에 눈을 뜨는 것, 밥을 먹을 수 있는 것, 화장실을 혼자 갈 수 있는 것. 이 모든 게 감사한 일이더라고요. 건강할 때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야 알았습니다. 셋째, 포기하지 마세요. 의학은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10년 전에는 불가능했던 치료가 지금은 가능해졌어요. 오늘 힘들어도 내일은 조금 나아질 수 있습니다. 그 내일을 위해 오늘을 버티는 겁니다. 넷째, 제대로 된 치료를 받으세요. 인터넷에 떠도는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에 현혹되지 마세요. 저도 처음엔 이것저것 다 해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병원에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는 것입니다. 의사 선생님을 믿고 꾸준히 치료받으세요. 다섯째, 즐거운 일을 만드세요. 투병이 일상의 전부가 되면 안 됩니다. 저는 요즘 화분 가꾸기를 시작했어요. 작은 새싹이 자라는 걸 보면 신기하고 희망이 생깁니다. 손자와 영상 통화하는 것도 큰 즐거움이고요. 같은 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가족이 투병 중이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길이 쉽지 않다는 거 저도 압니다. 때로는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죠. 하지만 우리에겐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는 우리가 정하는 겁니다. 저는 앞으로도 매일 아침 공원을 걸을 겁니다. 아내와 저녁 산책을 할 거고 손자 얼굴을 보며 웃을 겁니다. 비록 간에 상처가 있고 언제 재발할지 모르는 불안을 안고 있지만 그래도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살 겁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병마와의 전쟁, 불안과의 전쟁, 절망과의 전쟁. 하지만 혼자가 아닙니다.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면 됩니다. 어제보다 오늘 한 걸음 더. 이것이 제 좌우명이 됐습니다. 거창한 목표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오늘 한 걸음 더 걷는 것, 오늘 한 숟가락 더 먹는 것, 오늘 한 번 더 웃는 것. 이런 작은 승리들이 모여서 우리를 지탱해 줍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함께 이겨냅시다. 내일의 아침 해를 보기 위해 오늘을 살아냅시다. 생명이 있는 곳에 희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직 살아 숨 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본인이나 가족이 큰 병을 앓으며 느꼈던 감정, 극복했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에게 힘이 되어 줍시다.